먼저 실을 두 번 감아서 원형을 만듭니다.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요. 기둥코를 한 코 세웁니다. 짧은뜨기 여덟 개를 뜹니다. 짧은뜨기 여덟 개를 다 뜬 상태고요. 꼬리실을 당겨서 오므려 주세요. 빼뜨기, 이 단 시작할게요. 기둥코 한 코 세우고요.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를 계속 떠주세요. 반복해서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를 남은 코까지 떠주세요. 마지막 코까지 뜬 상태고요. 빼뜨기로 마무리할게요. 기둥코 한 코 걸고요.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 하나를 반복합니다. 짧은뜨기 이 단 시작할 때 이렇게 꼬리실을 이렇게 같이 감아서 실 정리까지 같이 할게요. 꼬리실을 코바늘 위에 올리고 실을 감아서 짧은뜨기 하나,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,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, 반복해서 마지막까지 떠주세요. 기둥코 하나 세우고요. 짧은뜨기 두 개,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를 합니다. 마지막 코까지 뜬 상태고요. 빼뜨기 합니다. 오 단 올라갑니다. 기둥코 하나 세우고요. 오 단은 짧은뜨기를 쭉 넣어주시면 돼요. 마지막 코까지 뜬 상태고요. 빼뜨기로 마무리할게요. 육 단은 오 단이랑 똑같고요. 기둥코 한 코를 세우고요. 짧은뜨기를 쭉 떠서 빼뜨기로 마무리해주세요. 육 단 마지막 코까지 다 뜬 상태고요. 마지막으로 육 단 빼뜨기 할 때 실을 배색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빼뜨기 한 코로 들어가서 실은 배색할 실을 걸고 빼뜨기를 합니다. 육 단 빼뜨기 한 상태고요. 뒤에 있는 실을 좀 잡아당겨서 편물을 이렇게 맞춰주고 칠 단 들어갈게요. 기둥코 한 코를 세웁니다.
칠 단부터는 짧은뜨기 이랑뜨기가 들어가요. 그래서 첫 코 위에, 위에 실에다가 코바늘이 들어가요. 그래서 뒤에 있는 이 실들 있잖아요. 보라색이랑 여기 노란색 꼬리실을 같이 여기 코바늘 위에다 올려서 코바늘 위에 올리고 노란색 실을 걸고 나옵니다. 짧은뜨기 이랑뜨기예요. 이렇게 한 코 짧은뜨기 이랑뜨기가 들어갔죠. 두 번째 코에 들어가서 역시 뒤에 있는 실을 같이 걸고 코바늘 위에다 같이 걸고 배색할 실을 빠져나와서 두 코 걸리면 두 코 다 통과시켜 주세요. 계속해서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할게요. 뒤에 있는 실도 같이 코바늘 위에 걸어서 배색할 실을 걸고 나옵니다. 두 가닥 걸리면 두 개 다 빠져나와 주세요. 보라색 실까지 같이 걸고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마지막 코까지 해주세요. 마지막 코까지 떠온 상태고요. 여기 한 코는 그 전에 육 단에서 빼뜨기 한 코기 때문에 이 코는 걸러요. 그래서 이 코까지 노란색 이 배색 실로 뜨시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코 한 코는 거르고 여기 처음 칠 단 시작했던 기둥코 여기다 빼뜨기를 할 겁니다. 빼뜨기니까 이렇게 사슬 V자에 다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역시 여기 이 보라색 실을 코바늘 위에 건 다음에 잡아서 빼뜨기로 팔 단은 빼뜨기 이랑뜨기거든요. 그래서 기둥코를 걸지 않아요. 빼뜨기 이랑뜨기는 그냥 다음 코에다가 바로 첫 코에 바로 빼뜨기 이랑뜨기로 들어갑니다. 팔 단은 쭉 빼뜨기 이랑뜨기 때문에 이 윗 가닥에 걸어서 빼뜨기 이랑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
이때 빼뜨기 할 때는 실을 조금 이렇게 당겨서 실을 느슨하게 해주셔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편물이 오그라들어요. 그래서 약간 실을 좀 이렇게 당겨서 좀 느슨하게 해준 상태에서 빼뜨기, 이랑뜨기를 진행하셔야 돼요. 한 코 할 때마다 약간씩 느슨하게 여유롭게. 지금 배색으로 빼뜨기, 이랑뜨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뒤에 요 보라색 실이 있어요. 얘를 어떻게 같이 감고 나오냐면 처음은 이렇게 같이 코바늘 위에다가 걸어요. 이 보라색 실이 코바늘 위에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노란색 실을 걸고 나와서 빼뜨기를 합니다. 두 번째 빼뜨기, 이랑뜨기를 할 때는 보라색 실이 코바늘 밑으로 들어가요. 밑으로요. 그 다음에 노란색 실을 걸어서 빼뜨기를 해줘요. 이걸 반복하시면 되거든요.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빼뜨기, 이 이랑뜨기를 할 때 이 배색 부분 있잖아요. 지금 이 보라색 실을 같이 걸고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첫 코에는 이렇게 처음 한 가닥 빼뜨기 이랑뜨기 때문에 한 가닥을 걸었잖아요. 이 보라색 실이 코바늘 위로 올라가요. 코바늘 위로 올라갔죠. 그래서 노란색 실을 걸고 빼뜨기 이렇게 첫 코는 여태까지 짧은뜨기 할 때는 이 보라색 실을 계속 코바늘 위에 넣고 실을 걸어서 빠져나왔거든요. 그러면서 감추면서 왔는데 빼뜨기 할 땐 좀 달라요. 빼뜨기는 한 코는 실이 위로 올라와야 되고 두 번째 코 할 때는 이 실이 코바늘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지 이렇게 실을 뒤에서 감추면서 이제 걸고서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요. 이 보라색 실을 계속 코바늘 위에 놓고 걸고 들어가면 보여드릴게요. 계속 이 빼뜨기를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계속 실이 위에 걸린 상태에서 빼뜨기를 하면 지금 실을 계속 코바늘 위에 놓은 상태에서 빼뜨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실이 이렇게 돼버려요. 실을 감추면서 같이 걸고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가 그냥 돼버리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는 같이 가면서 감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이렇게 쭉 그냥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. 이해되셨나요? 그래서 첫 코는 이 보라색 실이 코바늘 위에 와야 되고 두 번째 코는 이 보라색 실이 코바늘 뒤로 가야 돼요. 그러면서 이렇게 실을 걸고서 와야지 이런 상태로 계속 실이 걸리면서 오거든요. 그래서 얘를 다시 여기서부터 좀 풀어가지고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보라색 실이 코바늘 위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코는 보라색 실이 코바늘 밑으로 가게끔, 코바늘 밑으로 갔어요, 지금. 그래서 노란색 실을 걸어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실이 이렇게 걸리면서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빼뜨기 할 때는 이 실 배색할 때 요것만 좀 주의해서 해주시면 돼요. 계속해서 빼뜨기 이랑뜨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빼뜨기 하실 때는 항상 이게 편물이 오그라들기 때문에 실을 항상 여유롭게 좀 한 코 이렇게 떴으면은 약간 위로 이렇게 실을 좀 여유롭게 풀어주신 상태로 하셔야지 이 편물이 오그라들지 않아요. 지금 이렇게 해서 빼뜨기 팔 단 끝까지 떠온 상태고요. 이제 구 단 올라갈 건데요. 구 단은 다시 보라색 실로 바꿉니다. 그래서 여기 한 코는 지금 칠 단 빼뜨기 한 부분에서 한 코 걸른다고 했잖아요. 여기까지 뜨시면 안 돼요. 한 코 걸르고 여기 기둥코, 지금 방향이 바뀌는 데가 기둥코거든요. 여기다가 빼뜨기를 할 건데 두 코 이렇게 V자 다 들어가서 빼뜨기니까 이제 보라색 실로 바꾼 다음에 보라색 실로 바꿔서 보라색 실을 걸고 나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실을 조금 노란색 실은 잡아당기고요. 구 단부터 십이 단까지는 짧은뜨기 이랑뜨기로 들어가요. 그래서 얘가 첫 코기 때문에 역시 윗 가닥으로 들어가서 뒤에 이제 보라색 실로 뜨기 때문에 이 노란색 실은 이 코바늘 위에다가 걸면서 같이 감추면서 뜹니다. 짧은뜨기 할 때는 이 노란색 실이 코바늘 위에 항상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라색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, 짧은뜨기 세 개 들어가요. 짧은뜨기 세 개, 이랑뜨기를 뜹니다. 두 개, 세 개. 그 다음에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. 짧은뜨기 세 개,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. 마지막에 빼뜨기 합니다. 이 한 코는 빼뜨기 전단에서 한 코기 때문에 걸르고 기둥코에다가 기둥코에 빼뜨기. 빼뜨기 할 때 여기 뒤에 노란색 실까지 같이 걸어서 빼뜨기를 할게요. 빼뜨기. 다음 십 단은 기둥코 하나 세우고요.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계속 뜨는데 짧은뜨기 이랑뜨기 네 개, 짧은뜨기 이랑뜨기 두 코 늘리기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거든요. 마지막 코까지 떠온 상태고요. 빼뜨기 할게요. 십일 단 올라가겠습니다. 십일 단은 기둥코 하나 세우고요. 십일 단은 짧은뜨기 이랑뜨기 다섯 개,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 이랑뜨기를 뜹니다.
짧은뜨기 다섯 개 걸었고요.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 이랑뜨기를 하나, 짧은뜨기 다섯 개, 짧은뜨기 두 코 늘리기 이랑뜨기를 반복해서 떠주세요. 십이 단은 배색이 들어가기 때문에 십일 단 빼뜨기 할 때 배색할 실로 바꿔주세요. 빼뜨기 하겠습니다. 십이 단 시작할게요. 기둥코 한 코 세우고요. 짧은뜨기, 이랑뜨기를 끝까지 해주세요. 마지막까지 짧은뜨기, 이랑뜨기 떠온 상태고요. 여기 한 코는 빼뜨기 코였기 때문에 걸러서 이 코는 뜨지 않아요. 그래서 기둥코에다가 빼뜨기로 마무리를 합니다. 빼뜨기해서 실을 잘라서 이제 실 마무리를 해주세요. 당겨서 한 코, 두 코에다가 들어가서 두 번째 코에 들어가서 당겨보시면 당겨서 실 나왔던 요 부분 있잖아요. 모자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으로 들어가서 나와주세요. 그럼 사슬 모양이 생기죠. 이 부분은 여기 노란색 여기 이렇게 타고 내려갈게요. 어, 매듭을 한번 지어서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 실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찔러서 타고 내려갈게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꼬리실을 당겨서 줄이고요. 빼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 코에다가 빼뜨기 한 코로 들어가서 꽃잎을 배색해야 되기 때문에 배색할 실로 배색할 실로 빠져나오고 실을 좀 잡아당겨서 뒤로 좀 줄일게요. 줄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올려요. 그 다음에 긴뜨기를 합니다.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긴뜨기 해서 실을 좀 뒤에 있는 실을 같이 감아서 정리를 하면서 긴뜨기를 좀 할게요. 그리고 여기 좀 뒤에 있는 실들은 좀 잘라서 잘라주시고요. 사슬 두 개를 걸고 방금 긴뜨기 했던 코로 들어가요. 같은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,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럼 꽃잎 한 장이 완성됐거든요. 다시 사슬 두 개 걸고 긴뜨기, 다음 코로 들어가서 긴뜨기하고 사슬 두 개를 겁니다. 그래서 긴뜨기 들어갔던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 두 장 만들어줬죠, 꽃잎. 반복해서 세 장 더 떠보도록 할게요. 사슬 두 개 걸고 긴뜨기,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걸고 긴뜨기 했던 코로 같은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, 마지막으로 사슬 두 개 걸고 긴뜨기, 긴뜨기 해주고 사슬 두 개 걸고 마지막 빼뜨기는 네, 마지막 빼뜨기는 여기 기둥코에다가 기둥코에 걸어서 빼뜨기로 마무리합니다.
이제 꽃잎을 이제 좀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거 꽃잎 부분 실을 좀 길게 잘라서 하시면 되거든요. 여기 빼뜨기 한 부분 있잖아요. 여기다 적당하게 위치를 잡아서 어, 여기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. 들어간 다음에 꽃잎을 좀 살려가지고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꿰매주시면 되거든요. 꿰매고 뒤에는 이제 매듭 지어가지고 끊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책모자가 완성이 됐습니다.